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초록뱀미디어 어제 오후 6시 40분 넘어서 상장 폐지 의결됐습니다. 공시 나오자마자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드렸고요. 개인 의견도 올려드렸습니다만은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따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록뱀미디어 이의신청 매각이냐 포기냐, 8월 8일날 유튜브 영상에 매각 이한 6개월 거래정지 연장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초록뱀미디어 21년 11월 19일날 32,700원에 매도선 영상을 했고요. 이때가 최고가로 끝났죠. 자, 올해 5월 9일날 초록뱀미디어 압수수색 이루어졌고 6월 27일날 원영식이 구속영장 청구됐고요. 2월 28일날 횡령 배임설로 주권 매매 거래 정지됐고요. 그 사이에 배임 15억 확정됐고 미공개 정보 이용하여 12 콜옵션 무상 부여하여 회사에 15억 손해에 끼쳤고, 그래서 배임 15억이고 미공개 정보 이용하여 주가 상승 24억 부당이득 이 건으로 현재 원영식이 구속되어 있죠. 11월 2일날 뉴스에 보도된 대로 국세청이 오센인W 초록뱀미디어 시티 프로퍼티 특별세무조사 마무리된 게 있다 하고요. 어제 11월 20일날 코스닥 시장위원회에서 상장 폐지 결정됐습니다. 어제 공시입니다. 코스닥 시장위원회를 개최하여 상장 폐지를 심의 의결하였습니다. 슬픕니다. 자, 상장 폐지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으며 15일 이내에 영업일 기준 토요일을 빼고 15일 이내에, 어제 했으니까 딱 3주 안에 해야 되겠죠. 토요일, 일요일 빼고 20일 안에 해야 되겠죠. 이의 신청 안 하면 바로 상장 폐지에 대해서 정리 매매가 됩니다. 이의 신청을 하면은 이의 신청할 때 그 내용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의 신청 내용에 매각이라는 내용이 들어간다든지 하면은 코스닥 시장위원회에서 20영업 이내에 개선기간을 부여하겠죠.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초록뱀미디어 제발 좀 살려냈으면 좋겠습니다. 8월 8일 유튜브 영상에 올려드린 대로 그때 당시에 아마도 매각 위한 거래정지 6개월 예상한다. 그 의견대로 최소한 일단 매각하기 위한 거래정지 기간 연장을 되기 바랍니다. 유사한 사례가 있습니다. 갑질 1호로 박근혜 정부 때 횡령 배임으로 나중에 조사되어 구속됐거든요. 회장이 MP그룹 미스터피자 회장이 구속됐어요. 그때 구속 처음 된 사유가 뭐냐면 직원들에게 갑질했다고 해서 뉴스에 보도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 조사하고 나서 조사해보니까 뭐 횡령 배임도 있었고 회장이 깜빵 갔다 왔는데, 그 회사 같은 경우는 미스터피자 MP그룹 같은 경우는 5년 연속 적자 상태로 있었어요. 그 때문에 3년 넘게 거래정지로 되었었고, 그러다가 버티다 버티다가 매각하자마자 거래정지 해제되어갖고 지금 살아있습니다. MP그룹의 이 상호명은 바뀌었습니다. 왜냐? 미스터피자를 인수한 회사가 상호명을 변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월 8일 영상에 올려드린 대로 매각을 해야만 초록뱀 미디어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이 신청을 포기하면 정말 답답해집니다. 회사에서는 의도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이 신청 안에서 이제 개인들 지분 정리매매 때 다 먹고 비상장으로 가면서 영업은 계속 할 수 있으니까 답답합니다. 하여튼간 현재 최대한 매각을 꼭 해야만 MP그룹 사례처럼 살아날 수 있습니다. 다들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